오늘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33절, 구약성경 536면에 있습니다. 536페이지 열왕기상 12장 25절에서 끝절까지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26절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야훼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경계하라, 금송아지 우상숭배를 경계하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나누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베냐민 지파의 사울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거듭 불순종하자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십니다. 새로운 왕으로 세우시죠. 그래서 다윗, 그 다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 이때에 이스라엘 왕국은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다윗 왕 때, 솔로몬 때, 이때가 제일 빛나는 때였어요. 하지만 큰 은총을 입은 이 솔로몬 역시 말년에 가서는 우상 숭배에 빠져 타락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참 비극적인 사람이에요. 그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은총을 입었는데 그 왕이 마지막에 타락을 해요.
이게 뭐냐? 끝까지 잘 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 솔로몬이 타락합니다. 하나님 뭐라 하냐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을 봐서 네 때는 이렇게 안 하지만 너 죽고 난 다음에는 왕국을 쪼갤 것이다. 그래서 남쪽의 두 지파는 하나님이 다윗 가문에게 남겨주십니다. 왜? 다윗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왕좌가 계속 이어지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두 지파는, 남쪽의 지파는 다윗 가문에 주시고 북쪽의 10지파를 떼어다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을 그 위에 왕으로 세우십니다. 여로보암은 누구냐? 솔로몬 때 이 노동자들을 관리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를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세요. 그러니까 남쪽에는 이제 남유다 왕국이 있고 북쪽에는 북이스라엘 왕국, 이렇게 왕국이 둘로 나뉜 상태로 역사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이처럼 여러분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거예요. 그도. 그래서 북쪽에 더 큰 왕국, 10지파 왕국을 다스리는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뭐라 하셨냐? 네가 여로보암아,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선언하셨어요. 그러니까 북쪽 열지파 왕이 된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은 거예요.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로 나아가는 게 마땅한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여로보암이 자기 인간적인 생각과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기의 왕국을 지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 왕국 내 거야. 이걸 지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왕이 된 여로보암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뭐냐? 예, 26절 27절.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라. 만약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야훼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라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 규정에 의하면 하나님의 백성 성인 남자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가서 1년에 3번 절기를 지켜야 됩니다. 꼭 3번은 가야 돼요. 제사를 성전에 가서 드려야 됩니다. 그게 신앙의 의무인 거예요. 그러니 만약에 북쪽의 이 열지파 사람들, 자기가 이제 통치하게 된 북이스라엘 왕국의 백성이 그런 절기 때가 와서 절기를 지키겠다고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게 되면 백성의 마음이 남쪽을 다스리고 있는 솔로몬의 아들에게로 향하게 되지 않겠느냐. 거기 가서 이제 만나게 되고 이러면 르호보암, 솔로몬 왕에게 마음이 가지 않겠느냐. 그러면 그를 섬기겠다고 나를 죽이면 어떡하냐. 내 수중에 들어온 모든 게 잃어버려지면 어떡하냐. 이게 두려운 거예요. 절기 때가 오니까 큰일 났다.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나를 죽이려고 그럴 텐데. 분명히 하나님은 여로보암에게 언약을 주셨습니다. 뭐라 하셨냐? 여로보암아, 네가 내 말에 순종하기만 하면, 응? 그러면 내가 다윗을 위해 그렇게 한 것처럼 너를 위해서도 견고한 집을 세워줄 것이다. 이스라엘을 줄 것이다. 아멘. 하나님 뭐라냐? 다윗에게 행한 것처럼 너에게도 해줄 거다. 놀라운 약속이잖아요. 아니, 다윗을 사랑하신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네가 말만 잘 들으면 다윗에게 준 것처럼 해주겠다. 예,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은 뭐냐? 오직 하나님, 계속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언약의 관계라는 거예요. 아멘. 언약은 뭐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 거예요. 예? 그러면 신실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분의 선하신 말씀대로 모든 걸 이루시는 겁니다. 아멘. 따라합니다. 우리는 믿고 하나님은 이루신다. 이게 언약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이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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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여로보암에게는 여로보암은 자기가 나서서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첫째는 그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참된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를 못해. 두 번째는 그가 너무나도 인간적으로 유능하고 똑똑해서 그걸 자랑하던 인생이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가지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 밑에서 돋보이던 공사 감독관입니다. 많은 감독관이 있지만 그 중에 뛰어난 사람인 거예요. 뭇백성의 인정을 받는 실력자입니다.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이집트로 도망가는데 데리고 오는 거예요. 여로보암 어디 갔어? 사람들이 찾는 사람이에요. 실력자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은 그저 인간의 관점, 세상의 기준으로 어떤 해답을 찾아내느냐. 문제는 뭐냐? 백성이 나를 죽이면 어떡해? 남쪽으로 가면 어떡해? 그래서 문제를 고민합니다. 자, 이제 북쪽의 열지파 내 백성이 나를 배신하고 남유다 왕국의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에게로 돌아가지 않게 하려면 뭐가 급하냐? 뭐가 중요하냐? 아, 그들이 제사를 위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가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남쪽으로 못 가게 만들어야겠구나. 그러려면 뭐가 필요할까? 아, 그래. 이 북이스라엘 왕국에도 예루살렘의 솔로몬 성전을 대신할 수 있는 새로운 성전과 제단을 세워야겠구나. 거기 안 가려면 여기다 제단을 세워야지. 그래서 여로보암이 두 마리의 큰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백성에게 송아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는 베델에, 하나는 단에 세워놓고 뭐라냐? 이스라엘아, 이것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다. 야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가 않지만, 잘 느껴지지 않지만 섬기기가 어렵잖아. 이제부터는 이 금송아지를 너희의 하나님으로 섬겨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들이 여기에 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훨씬 쉬워지고 편해지고 모든 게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전보다 훨씬 쉽게 멀리 갈 필요도 없고 가까이 있고 눈에 보이고 다 편하게 내가 만들어줄게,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금송아지 우상은 이미 오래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등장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언제입니까? 예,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난 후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머물며 십계명 돌판을 받고 있을 때 출애굽기 32장 언약을 맺었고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함께 있고 백성은 밑에 있는 거예요. 그때 산 아래 머물던 백성은 40일 동안 소식이 안 들려. 그러니 뭐라 하냐? 이놈의 모세가 죽었나 살았나 모르겠다. 예? 그러면서 뭐라 하냐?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야, 이거 우리 바보같이 이러고 있지 말자. 그래서 아론에게, 모세 형 아론에게 가서 아론이여 일어나 우리를 위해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소서라고 요구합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시오. 신을 어떻게 하라고요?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이에 아론이, 모세 형 아론이 자기가 모세와 동역자인데 말도 안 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백성의 요구 앞에 겁을 먹고 알았어. 그래서 금귀고리 다 가져와. 다 금귀고리를 뽑아서 주니까 이게 산더미 같아. 그걸 녹여가지고 부어서 큰 덩어리를 만들고 조각칼로 새겨 금송아지 형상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그 금송아지 우상을 백성에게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너희의 하나님이로다. 똑같은 말이잖아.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 여기 있다. 그러자 온 백성이 금송아지 앞에 제단을 쌓고 다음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노는 무서운 범죄를 자행합니다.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이 그러세요. 모세야, 빨리 내려가 봐. 백성이 미쳐 날뛰고 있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그 잡신들을 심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아멘. 10가지 재앙이 뭐냐? 애굽 사람을 심판하는 거지만 동시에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바알, 아세라 같은 가나안 땅의 잡신들을 심판하는 위대한 하나님이세요. 가나안 땅의 온갖 민족이 섬기는 모든 신들을 심판하세요. 그 하나님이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으로 주시는 준엄한 중요한 명령이 이겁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 앞에 두지 마라. 아멘.
언약을 맺는 게 뭐냐? 다른 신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만이 홀로 예배와 경배의 대상이 되십니다. 아멘. 홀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임을 여러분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외에는 예배가 없어요. 아멘. 자, 그런데 금송아지 우상의 경우는 애굽의 신들이나 가나안의 신들과 다른 면이 있습니다. 애굽의 신, 뭐 가나안의 바알, 이것과 금송아지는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아론도 그랬고 여로보암 왕도 그렇고 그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세운 다음에 뭐라 하냐? 이것이 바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신이다 주장하는 것에 주목하세요. 이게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한 그 신이다. 그러니까 아론과 여로보암 왕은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바로 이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똑같은 것이다. 구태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길 필요가 없다. 지금 눈앞에 있는 이것에 주목하고 이것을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대로 섬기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다. 이게 언약을 지키는 거다. 그래서 언약을 잘 지키면 모든 축복이 넘쳐나고 네 소원이 성취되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 이 금송아지를 숭배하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내산의 영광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때 이스라엘 온 백성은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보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출애굽기 20장을 보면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강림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인간이 못 까불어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을 보면 두려워 떠는 거예요. 아멘. 살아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 살짝 그분의 영광과 위엄을 나타내신 거예요. 살짝. 이 땅을 살짝 건드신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이 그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떨며 어쩔 줄 몰랍니다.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우리 다 죽을 것 같아요. 모세가 당신이 대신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 사이, 우리 사이에 당신이 좀 중재해 주세요. 근데 모세가 하나님의 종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보이지가 않고 소식이 없어요. 하나님도 안 계신 것 같아. 그러자 온 백성은 아론이 만들어준 금송아지 우상 앞에서, 보이는 우상 앞에서 자기들 맘대로 제사하고 맘대로 먹고 마시고 뛰놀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때 원하는 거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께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거다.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거다. 착각하는 게 우습지 않습니까? 금송아지가 하나님인가요? 근데 자기들은 하나님을 섬긴대. 아론도 그렇고 르호보암 왕도 그렇고 그들은 영적 리더로서 잘못된 길을 열어준 거예요. 아론 크게 범죄한 거예요. 여로보암 왕 북이스라엘 왕국을 영원히 망하게 하는 길을 연 거예요. 계속 그 악한 역사가 이어집니다. 그러자 온 백성 금송아지를 자기 맘대로 숭배합니다. 두려움도 없이. 이제 두려움이 없어요. 왜? 금송아지 안 무섭거든요. 그러니 자기 맘대로 그냥 먹고 마시고 까불고 뛰놀고 뭐 음란하게 굴면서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 오해하며 심판과 멸망에 이르는 길 위에서 달려갑니다. 바로 그런 무서운 범죄를 우리는 조심해야 되고 방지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들었다 놨다 가져왔다 치웠다 할 수 없는 게 절대 주권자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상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자, 금송아지 갖고 와. 세워놨다가 자, 끝났으니까 갖다 버려. 저 치워놔. 나중에 필요하면 다시 가져와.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참된 신앙의 핵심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제시하시는 모든 영원한 진리. 하나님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여기 다 허락하셨어요. 딴 데 볼 필요 없어요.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걸 말씀으로 여기 주신 거예요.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이제 생생하게 알려주시는 모든 레마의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빵으로만 살 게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아멘. 이 말씀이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밥을 먹듯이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살려면 이 성경에 써 있는 말씀이 그냥은 안 들어와요. 근데 성령의 역사에서 레마로 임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는 게 신앙의 핵심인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안 보여요. 그런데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예, 내 인간의 뜻대로 마시옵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따라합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게 하소서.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이 진리가 바로 신앙의 중심이 되는 간구인 거예요. 다 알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내 뜻대로, 맨날 내 뜻대로 해요.
예배 때, 응? 겟세마네 동산 그러면 아버지 뜻대로. 근데 그거 딱 지나고 나면 내 뜻대로. 자기 얘기만 하는 거예요. 자기 감정만 얘기해. 응? 내가 원하는 게 돼야 돼. 안 그러면 시험에 들고, 안 그러면 못 살겠고 괴롭고. 이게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예배 가끔 참석해요. 수요일 날 여러분 나오신 분들은 남들보다 예배를 많이 드리는 거죠. 그리고 헌금 좀 드리고, 뭐 십일조도 하고, 봉사 좀 하고, 이런저런 외적인 일을 내가 좀 하면, 기왕이면 남보다 좀 더 하면 나는 신앙이 좋은 거야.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야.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항상 복을 주시고 뭐든지 소원을 다 들어주시고 안 좋은 일은 절대 안 생기게 하실 거고 마지막에는 천국에 싹 들어가서 영광과 복락을 누리게 하실 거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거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금송아지 우상을 하나님 대신에 섬긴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돼요. 이게 충격적으로 들릴지 모르지만 영적으로는 그게 현실이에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고 하면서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을 믿으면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열심히 신앙생활 해요. 근데 내 식으로 믿는 거예요. 그거는 우상입니다. 그거는 금송아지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경이 제시하는 근본 진리와 사뭇 다른 것을 믿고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목사님들도 그러고 성도도 그러고 교회들도 그러고 성경이 제시하는 근본 진리가 아닌데 그거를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큰 문제. 그래서 지금 큰 위기가 닥친 거예요. 코로나가 오니까 다 무너져요. 왜? 굳건한 반석 위에 서지 않으면 무너지는 거예요. 앞으로 마지막 때 여러분, 악이 창궐하게 됩니다. 그러면 미혹과 유혹도 넘쳐난다고 주님이 경고하셨어요. 이제는 미혹이 와요. 어떤 사람이 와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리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섞은 거를. 여러분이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그래요? 끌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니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아멘. 유튜브도 함부로 보지 마요. 예, 그냥 뭐 내 마음에 든다고 보는 게 아니고 봐야 할 걸 봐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세요. 아멘. 소비하지 말고 딴 거 받아먹지 말고 하나님을 대면하란 말이에요. 아멘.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말씀, 기도, 성령 충만이 기본입니다. 이거밖에는 없어요. 아멘.
사람 바라보지 말라고요. 사람 따라가지 말라고요. 나는 이 사람이 좋아. 따라가면 그 사람이 잘못되면 다 잘못되는 거예요. 예? 편하게 쉽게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오늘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들으세요. 예? 편하게 믿지 마세요. 남들 하는 대로 따라가는 정도로 만족하지 마세요. 남들이 이 정도 하니까 나도 이 정도 해. 여러분, 금송아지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냐 금송아지냐 구분해야 돼요. 내가 다른 잡신을 안 섬겨도, 내가 제사 때 절을 안 해도 내가 금송아지를 섬기면 잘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냐? 오직 예수입니다. 항상 예수예요. 더욱 예수. 끝까지 예수. 아멘. 예수님, 그분을 더 알아가고 더 따라가고 더 닮아가고 더 예수와 연합이 되고, 아멘. 예, 더 예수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이뤄가기를 소원하셔야 돼요. 주님이 네 소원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 뭐 나 돈 많이 주시고 이렇게 아니라 예수를 알기 원합니다. 예수를 닮기 원합니다. 예수의 뜻을 이루기 원합니다. 속에서 이게 나와야 돼요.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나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아멘. 뭘 믿느냐? 예수를 믿는 거예요. 다른 걸 믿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으란 말이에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올해의 사순절 기간 동안 물론 지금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자 영적으로 헌신을 하고 있지만 더 주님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길, 그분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라. 아멘. 주님은 높은 곳을 향해서가 아니라 낮은 곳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 길을 우리가 사랑하고 전진하고, 아멘, 승리하는, 우상을 섬기지 않고 주님만을 섬기는 주의 백성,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